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산타의 책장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저는 컴퍼스 오연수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거 화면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저희가 지난번에 이렇게 리딩 디벨롭먼스 테이지 1 단계부터 5 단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림책, 픽처북이 조금 많이 아쉬워서 저희가 이제 몇 차례에 걸쳐서 계속 좀 픽처북을 소개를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두 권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픽처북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저희 컴퍼스 대표 컨설턴트시죠 권윤경 강사님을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또> 오셨어요. 안그또 <laughs> 네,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니까 너무 반갑네요. 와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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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되게 공기 되게 맑고 그죠 날씨도 진짜 네. 좋고 근데 이제 선생님들 다 수업 시작하신 것 같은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약간 힘드시다가 음. 수업 다잘 시작하신 것 같고 우리 이제 오늘 이렇게 아침을 약간 그 교양 프로그램처럼 네. 이렇게 <laughs> 시작하면서 을 하시고 저희 거 들으시고 그 다음에 <laughs> 이제 또 본격적으로 세미나 시작하니까 그것까지 다 듣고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수업을 또 시작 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오늘 저희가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왔거든요. 약간 강사님이랑 저랑 대결 대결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웃음> <웃음> 누구의 책이 더 재밌는지는 판단 선생님들께서 해주시고 어떤 책을 좀 가지고 오셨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책은 You Are 가로하고 Small이라는 책입니다. 오. 네, 이 책은 어, 다름에 대한 음. 이야기예요. 그래서 음. 오늘 저하고 약간 상반된 주제의 책을 또 가지고 오신 걸로 저 알고 있는데요. 네, 저는. 음. 어, 다름에 대한 책을 가지고 오셨는데 저는 같음에 대한 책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가져온 책은 Who Is the Beast라는 책입니다. 음. 네. 그러면은 강사님께서 먼저 좀 책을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오늘 어떻게 네. 어떤 누가 가지고 온 책이 더 재미있는지 한번 <laughs> 어, 나중에 다 들어보시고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책은 You Are 과로하고 Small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어 일단은 좀 약간 수상작과 아, 그 수상한 내용과 그리고 그 저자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 수상 요그 그 저기 상을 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가이젤이라는 상이에요. 아, 유명하죠. 요예요 예, 요 상도 똑같이 그 어, 미국 도서관 협회에서 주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뉴베리상과 같은 협회에서 주는 음. 책입니다. 아그 상입니다. <laughs> 이 상은 어 이제 약간 얼리 비기너 진짜 걔리얼라우드 많이 하는 학생들이 어, 읽으면 좋은 그런 책에게 이제 수상을 하는 그런 상인데요. 작가와 일러스트레이터 둘에게 같이 주는 상이에요. 어, 그래서 요책 같은 경우는 요렇게 두 분, 요렇게 두 분이 수상하셨는데 여기 계시는 예나 강 요분이 이제 그 자, 저자시고 그리고 여기 계신 남자분이 그그 그 일러스트레이터십니다. 근데 허스 d w 와이프 팀이에요. 아, 부부 부부신 거예요? 네, 부부 아, 팀이에요. 그래서 왜 이렇게 다정한가. <웃음> <웃음> 너무 다정해서 이렇게 다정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근데 이제 두 분이서 이렇게 같이 책을 좀 여러 권 쓰셨어요. 근데 이제 요 책은, 어, 2015년에 이제 가이젤 상을 받았고요그 가이젤, 그 닥터소스라는 그, 어, 박사님을 이제 그 기리기 위해서 만든 상이죠. 그래서 요 상을 받으면 이제 일단은 아이들이 읽기 좋고, 운율이 좋고, 그리고 단어의 그, 어 인트로덕션이 굉장히 좋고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좀 퀄티를 굉장히 굉장히 어좀 많은 상인데 그거 이, 이거를 받았다 하면 아 진짜 읽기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첫 페이지를 보셨잖아요. 이렇게 두 곰같이 생긴 두 캐릭터가 나옵니다. <laughs> 굉장히 귀엽네요. 네, 얘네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갑자기 그냥 평화로운 평화로운 그 시간이었는데 오늘은 지금은 제가 앉은 기가 조금 크지만 그 강사님이 훨씬 저보다 크세요. 키가 굉장히 어, 커요. <laughs> 갑자기 저한테 You are small 이렇게 갑자기 저 되게 평화로웠는데 갑자기 저한테 You are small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어야 내가 작은 게 아니고 네가 큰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가 되겠죠, 그쵸죠이 책에서도 그렇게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평화로운 날에 이제 이렇게 어, 살다가 아니야, 내가 큰게 내가 작은 게 아니고 네가 큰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I'm not small, you are big. 이렇게 you are big, 네가 커 이러면서 <laughs> 이탤릭으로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어, 강조를 하고 싶을 때는 또 약간 이제 이탤릭체로 이렇게 강조를 해주는 또 그런 센스가 또 있습니다 아 책에. 그래서 얘가 친구들을 막 이렇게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야 나만큼 거 지금 네가 봤어 내가 작아 보이겠지만 이렇게 봤지 여기 다 비슷한 사이즈야 우리가 우리가 작은 게 아니야 네가 큰 거야 너만 혼자 너만 큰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약간 싸우게 되죠. 근데, 몰려와서. 이렇 어, 네, 몰려와가지고 애들이 막 우르르 몰려와서 근데 이제 큰애도 친구를 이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음. 둘이서 막. 큰네 장네 막 이러면서 이제 싸우죠. 그래서 이렇게 귀엽게 락, <laughs> 약간 우리 그 말싸움 할때 그렇죠. 너무 논리 말싸움 이럴 때막락 이러면서 <laughs> 내가 너가 <laughs> 들고 일어나서 막 큰네 장네 막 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류의 언쟁은 사실은 끝이 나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싸울 뿐이에요, 그쵸? 근데 갑자기 어떻게 이 이야기가 약간, 어, 그 클라이막스로 가냐면은 이렇게 붐 하면서 정말 보, 듣도 보도 못한 크기의 크레이처가 갑자기 이렇게 나타납니다. 훨씬 크네요. 예, 그니까 러발 사이즈, 무릎까지도 가지 않아요, 애들이. 그래서, 어, 세상에, 아니, 지금 얘네들은 큰애 잡네 하는데 이렇게 큰 애만 나타난 게 아니고 정말 코딱지만큼 작은 애들도. 이렇게 낙하산을 타고. 예, 낙하산을 내려오고 타고. 이 수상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에너제틱한 어 에너제틱한 일러스트레이션과 그리고 어 굉장히 그크래프티 굉장히 짧은데 크래프티한 워드. 이래서 워드 선택을 굉장히 잘했다는 또 그런 어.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타고 내려와요. 이게 렇 약간 역동적으로. 아 이게 이렇게. 내려오는 걸다 표현을 <laughs> 아. 역시 역동적으로 <laughs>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깨달았죠. 자, 봤지? 내가 큰거 아니야? 너도 봤지? 내가 작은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이렇게 싸웠지만 더 훨씬 더 크기가 좀 다른 애들이 이제 나타났죠. 음. 그 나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해. 너도 어 크기도 작기도 하고 크기도 해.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서로 약간 다름을 약간 인정을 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아 그래? 어 얘기를 이렇게 하다 보 한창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배고픈데? 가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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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밥이 최고죠. <laughs> 어? 약간 갑자기 그 논쟁의 그 요지가 사라졌죠. 그래서 밥이나 먹으러 갔다. 손자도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끝이 나는 듯 하더니 나는 듯 하더니 갑자기 이 매우 큰 아이가 매우 작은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You are? 이러면서 표정이 약간 근데 표정을 보니까 뭔가 또 불만을 제기하려고 <laughs> 하는 어어. 표정인 것 같네요. 그쵸, 그쵸. 약간 우리 둘만 남았어요. 다 이제 싸우던 애들 다 가고 조용해지니까 갑자기 다른 생각 드는 거죠. 어? 너? <laughs> 이렇게 꼭, 너? <laughs> 나랑 다른데? 어, 너? 이러면서 요거는 이제 어, 나중에 한번 책을 보시면서 한번 반전을 알아보시도록 하고 요 책은 어, 또 수상 이유 중에 하나가 어, short story인데, short 인데 굉장히 big impact. 어, 음. 짧으나 정말 큰 임팩트가 있다. 이래가지고 우리가 항상 이렇게 서로에게 약간 어, 나, 나와 다른 점을 약간 이렇게 찾잖아요. 어, 너는 약간 나하고 좀 다른데, 너는 이래서 달라. 이런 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게큰뭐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사라지고 나면은 또 결국엔 인간은 또 무언가를 찾아낸다. 약간 이런 교훈이 있는 그런 빅 임팩트가 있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되게 자, 짧은 동화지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역시 우리의 인생사와 다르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큰, 네. 큰 메시지를 주는 책이네요. <웃음> 네. <웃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다름에 대한 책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저는 오늘 가틈에 대한 책을 소개를 좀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져온 책은 Who Is the Beast라는 책이고 Keith Baker라는 작가분이 쓰신 책이거든요. 혹시 궁금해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저도 강사님처럼 사진을 이렇게 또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생기신 분이시고 이 Keith Baker이라는 분은 어, 미국 초등학교 교사분이시기도 하셨고, 평소에 굉장히, 어, <laughs> 평소 굉장히 미술에 관심이 많으시고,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을 위한 어, 그림책을 굉장히 많이 그리셨고, 또 수상을 받으신 분이라고 하거든요. 이 책도 또 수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Parents Choice Award 상을 받았습니다. 어, 여기, 여기. 잘못 읽어. <laughs> <한번 웃음> 이 상을 받았는데, Parents Choice Award는 미국에서 이제 아이들의 학문, 어, 문학, 그리고 학습에 관련된 모든 매체. 예를 들면은, 핸드, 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책, 잡. 그리고 뭐 TV 프로그램까지 모든 매체에 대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정말 추천해줄 만한, 음. 어, 약간 믿고 선택하라고 음. 할 만한 음. 그런 매체들을 선정해서 주는 상이라고 합니다. 믿고 봐라. 네, 믿고 봐라. 믿고 봐라. 그냥 봐라. 여기 이거 수상 받으면 봐라. <웃음> <웃음> 그래서 학부모, 교사, 도서관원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까지 참여해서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아, 선정하는 그 저지 중에서 이제 네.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어, 네, 네. 그러면 정말 고 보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 책도 그 일러스트가 굉장히 아름다워서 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맨 표지를 보시면은. 굉장히 다른 동화책의 그 수채화적인 느낌이랑 조금 사뭇 다르게 굉장히 강렬한 색감과 선들을 이용한 책이, 책, 그림이거든요. 전 처음 봤을 때 약간 실사? 진짜 사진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약간 한국화 같은 느낌도 나요? 네네네, 네. 맞아요. 이, 이런 강한 약간 네, 선 여기, 같은 것들이. 네, 자세히 보면은 문양도 약간 한국적인 느낌도 있고 굉장히 어, 아름다운 그림을 갖고 있는 동화입니다. 음. 그래서 좀 자세하게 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 책은 앞에 나온 그 호랑이가 나타나면, 정글 속에 나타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호랑이의 신체 일부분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꼬리, 한장 넘겨주시면, 몸통, 한 장만 넘겨주시면, 이렇게 다리. 이렇게 신체 일부분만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시키고, 이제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어, 궁금하게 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arents Choice w a r d 에서 이제 책부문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상상력, 그리고 창의력을 굉장히 자극시키는 작품들이 어, 수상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수상의 이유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두 번째 장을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어, 호랑이가 나타나면서 짐승들이 굉장히 두려움에 떨어요. 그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The beast, the beast, I must turn back. I see his stripes, yellow and black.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약간 어떠셨어요? 일, 제가 읽어봤는데 어 약간 시조 같았네요. 은율이 <laughs> 아, <laughs> 운율, 살아있는. 제가 네, 네. 약간 의도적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읽었는데 굉장히 이게 리듬감이 게 읽으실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어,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매 어, 단어, 이매 문장 페이지의 가장 끝 단어들이 다 라임이 맞아요. Turn back, black, 어, along, strong 이런 식으로 다 라임이 맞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읽어주실 때 굉장히 리듬감 있게 읽어주시면은 이 정글 속에 뭔가 긴장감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더 조성하시면서 읽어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이 있고. 그래서 이 짐승들이 이제 호랑이를 보고 굉장히 두려움에 떱니다 그래서 근데 호랑이는 애들이 비스트 비스트 이렇게 외치는데 그게 누군지 잘 몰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Who is the beast? Who can it be? I see no beast. I just see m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본인만 몰라요 <laughs> 그러다 뭔가 분위기가 싸한 걸 느낀 거예요 그러면서 어 혹시 am I the beast? Could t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laughs> 표정을 좀 보세요. 아, 어떡해요. 너무 약간 짠하죠, 그렇죠 네. 약간, 어, 비스트가 있다고 하는데, 주변에 나가서 <laughs> 너무, 아닌가? <laughs> 약간, 어? 박성일씨가 너무 아. 나쁜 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호랑이가. 근데, 호랑이가 좌절했을까요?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laughs> 호랑이는 또, 우리 그 기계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계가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센, 도 그, 정글의 왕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끝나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호랑, 우리의 호랑이는 여기서 좌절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동물들, 이제까지 만났던 동물들을 한 마리씩 찾아갑니다. <웃음> <웃음> 찾아가요! 내려와! 때려, 때 이제 움직일 시간이 찾아왔네요, 네. 근데, 어, 왜 찾아가냐면 자신과 동물들의 공통점을 한 가지씩 찾으러 갑니다. 음. 그러면서 이렇게 뱀을 만났어요. 다시 뱀한테 찾아가서 I see eyes, green and round. 나랑 같은 둥글고 녹색의 눈을 가졌네. 음. 그리고 콜라당 먹고. 푸르로 아. <laughs> <laughs> <호로로>, 먹진 <laughs> 않았기를. 안, 안, 안 먹었어요. 그리고 꿀벌을 다시 만나러 가서 I see stripes, yellow and black. 어? 나내 몸통에 있는 노랗고 검은색 줄무늬가 똑같네? 이렇게 공통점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 장면에서는 결국 Who is the beast? Now I see. We all a beast, you and me. 이렇게 하면서 끝이 나거든요. 음, 애들이 다 살아있네요. <laughs> 네, <다> 네요 네. <laughs> 결국 이렇게 행복한 표정으로 표지의 아, 표정과 좀 막, 사뭇 다르죠? 네, 어, 굉장히 얼굴이 이렇게 입꼬리가 이렇게 위로 많이 올라가서 음. 행복해요. 네. 네. 다시 이제 결국 그 비스트는 우리 모두였다는 거, 이런 메시지를 주면서 아이들에게, 어, 결국 아이들에게 이제 겉모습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내면을 들여다 봐야 한다는 메시지를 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 작가분께서 어, 이 정글에서 가장 무섭고 강력한 존재인 호랑이를 어, 내세워서 이제 이러한 무서운 존재들도 결국 우리와 같이 약간 연약한 부분들이 있는 존재일 수 있다는 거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게 굉장히 어, 굉장히 좋은 그런 메시지인 것 같다는 생각을 음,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저희가 Who is the Beast 그리고 You are not small 네 이렇게 추천해 드렸는데 혹시 어떤 책이 더 재밌으셨어요? 미미 <laughs> 미미 미. <laughs> 그 저희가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픽출북 여러 가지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광고 한 가지를 한 개를 보고 저희 남유리 강사님께서 초등 공인 인증 시험에 대해서 세미나를 진행해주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잠시만 족1 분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 네, 또 불러주세요. 네, 저는 네. 항상 부를 예정이니까요. <laughs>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